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십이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더 알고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찬송가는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우리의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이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히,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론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말씀을 더 읽고 묵상하며 기도를 더 하고 또 열심을 내는 신앙의 본질이라기보다 눈에 보이는 형식과 비교의 신앙이 모자라 보일 때 우리는 본질에서 멀어진 비본질에 매여 부족함을 느낄 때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골로새 교회에 들어온 비본질 사상들이 교회를 흔들고 오히려 이전에 가졌던 세상적, 세속적 비본질의 신앙이 되어버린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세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율법주의입니다. 형식과 외면적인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앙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율법주의자들은 음식과 절기, 안식일에 대한 규정을 통해 골로새 성도들을 비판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기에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을 얻는다라고 한 것이죠. 이에 골로새 성도들은 율법주의에 빠져 항상 열등감에 비교와 경쟁, 경쟁의 신앙으로 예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물론 음식을 조심하고 절기는 지키는 일, 이러한 율법을 지키는 일이 정결한 신앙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본질이신 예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된다면 그것은 그저 율법적인 교리에 빠지는 예수님의 정신, 예수님께 믿음을 잃어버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비주의의 천사 숭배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지나친 신비주의나 천사를 더 우월하게 숭배하는 것은 성경적인 영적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꾸며낸 겸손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은사나 영적 깨달음을 과시하며 천사를 더 우월시하는 것은 이단적인 사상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금욕주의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금욕주의란 육체의 모든 것은 악함으로 모든 육적인 일을 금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몸을 학대하는 것, 그것이 영적인 성숙을 이루는 것이다라고 가르치는 것이었죠. 이단적인 사상, 율법주의, 꾸며낸 겸손과 천사숭배주의, 그리고 금욕주의를 경고하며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이 구원과 본질적인 신앙의 성숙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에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라는 이십 절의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봅니다. 단지 교리적으로 율법주의, 천사 숭배주의, 숭배주의, 금욕주의는 잘못되었다라는 지식적인 동의만이 아니라 한번 진정 우리 자신의 신앙을 이 고유한 시간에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이 구절이 마음의 찔림과 울림이 됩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신앙생활에 세상에 사는 것과 다를 것이 없을 때가 있음을 종종 깨닫게 되죠. 말씀으로 산다고 평소에는 그렇게 말하지만 중요한 가정, 자녀, 직장, 비즈니스의 결정이 있을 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아무 다름이 없이 쉽게 결정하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고 내 삶이 주님의 것이라고 하지만 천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세상의 운세, 행운에 우연처럼 내 인생을 맡기고 있지는 않나요? 한국에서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점을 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매일 큐티의 말씀과 기도가 아닌 오늘의 운세를 보며 자신의 인생을 맡기는 교인들도 있다는 것이죠. Give and take처럼 하나님과 딜을 하며 하나님 내가 이만큼 해드리면 얼만큼 주실 것인가요 하며 내 봉사와 헌금, 직분 헌신을 주님의 복을 받는 구매 수단으로 이용한 것은 아닌지 조금은 과장되게 말하는 것일지도 모르지만 우리 자신을, 현대의 교회를, 교인들을 돌아봅니다. 초등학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배우는 과학, 학문, 문학 등이 필요 없으니 그것은 유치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의 옛 자아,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혀 죽은 그 우리의 옛 자아가 다시 유치한 내 옛 모습으로 돌아올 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얼만큼 하나님의 것을 더 사모하시나요? 세상의 것을 열심으로 얻는 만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을 사모하시나요? 우리의 취미나 관심, 운동에 대한 열정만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선교에 내 마음을 얼만큼 두고 있는가요? 에콰도르 선교에서 순교의 헌신을 드린 짐 엘리엇 선교사님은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 영원하지 않을 것을 버리는 자는 결코 바보가 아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영원하지 않은 것을 위해 영원한 것을 놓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 보화를 쌓기 위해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인생, 시간, 물질, 재능, 가족, 일터를 하나님께 얼마나 드리고 계신가요? 오늘 이 새벽 시간이 바로 하늘 보화의 첫 번째 시간인 줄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의 보화로 시작한 오늘 하루, 천국의 시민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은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오늘도 날마다 믿음으로 자라나며 강건하고 성숙되, 성숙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속적인 가르침을 좋아하지 않게 하시고 위선적인 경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성령의 다스리심으로 오늘도 진리의 날카로움으로 분별하며 은혜의 순전함을 채워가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늘의 보화를 쌓아가는 천국의 시민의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